시간을 되돌려요. 우와, 여기 너무 어지러워요. 으악,
무슨 무당벌레가 저렇게 커! 이번에는 거대 개구리야!
으악, 으악.
아, 내가 왜 같이 가겠다고 했을까? 그만 떨어지고 집중해. 시간이 없다고.
알로스 가자! 거대 거미가 있어! 알로스 앞장서주라.
거대 거미가 뭐가 무섭다고. 이차, 귀여운 거미야.
얼른 오라고.
미타, 이차, 그런데 파티는 대체 어디서 열려요?
파티는 저기 보이는 큰 성 뒷마당에서 열려.
네, 정말 맛있게 생긴 성이네요.
하, 결국 니들 때문에 너무 늦어서 여기 갇혀버렸잖아. 나는 지난 십 년간 시간을 가장 잘 지키는 토끼 대회에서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었는데 올해는 저 아이들 때문에 출전도 못하겠군. 점프를 잘 하건 말건 떼굴떼굴 구르던 말던 그냥 모른 채 했어야 했는데.
아니, 미타는 왜 저래? 우리가 일부러 늦은 것도 아닌데. 이 나라 사람들은 인정머리가 너무 없구만. 몇 분 늦는다고 파티에 참석을 못하게 한다고?
밍, 시간 약속은 중요한 거야. 내가 약속을 어기는 건 다른 사람의 소중한 시간을 빼앗는 거라고.
<clears throat> 미미타! 미나미타!
왜 그렇게 부르는 거야? 파티는 이미 시작됐다고.
우리 파티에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어요.
시간을 되돌리는 단계를 깨면 된대요.
아, 시간을 되돌리는 길. 내가 그 생각을 왜 못했지? 하지만 그곳은 너희들에게 너무 어려울 텐데.
할 수 있어요. 밍, 너도 할 수 있다고 말해. 빨리.
아, 뭐... 그래요.
여기가 바로 시간을 되돌리는 다리야. 정신 바짝 차리고 쫓아와.
여긴 뭐가 이렇게 높아.
그러게, 진짜 어질어질해.
아래를 내려다보면 더 어지럽다고.
미타가 알려준 대로 하나, 둘, 셋, 흐이차! 와, 성공!
나도 이게 마지막 시계야. 우와, 잘 피했다. 나도 성공!
잘했어, 꼬마들. 시간을 되돌리는데 성공했어.
<laughs> 우와!
와!
<laughs>
제 시간에 파티에 참석할 수 있겠군.
우와, 정말요? 그럼 얼른 저 포털을 넘어가 봐요.
자, 가보자.
미타, 우리 또 이렇게 같이 놀아요.
뭐라고? 또?
네, 이렇게 친구가 돼서 같이 노니까 재밌잖아요.
친구라고?
그런 의미로 내일 멋진 곳으로 초대할게요.
알로스, 너 미타를 거기로 초대하려는 거야?
우와, 드디어 피크닉 파티다!
아니, 어, 왜? 이, 여기, 어, 생각보다 너무 별거 없는데. 음, 하지만 여기 특이한 냄새 나는 케이크는 진짜 맛있네!
아, 음, 버거는 역시 치즈버거지.
나는 이만. 오늘은 세 배로 피곤해서 입맛도 없다고.
그럼 약속한 거예요. 내일 플라워 마을 제일 큰 나무 옆이에요.
플라워 마을? 제일 큰 나무? 약속은 꼭 지켜야 하는데.